이번에는 스터디 맵을 활용한 스터디 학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시고 내 스터디 코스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얘도 기본 용어와 사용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상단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여러분이 스터디 맵에서 선택한 카테고리들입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세 개가 나온다는 건 제가 세 개를 선택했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크립트 중급, 그 다음에 여기 스크립트 기초, 그 다음에 퍼블리싱 기초 이렇게 선택을 했죠. 하나를 더 추가를 해볼까요? 스크립트 고급 중에 일단 나는 욕심 안 부리고 OOP만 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되죠. 그리고 다시 리프레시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스크립트 고급 중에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이 미등록 이렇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영역은 여러분이 선택한 카테고리가 나오는 영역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전체 달성률은 여러분이 선택한 스터디 맵의 전체 진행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각각의 카테고리마다 그 진행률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카테고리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 카테고리에 해당이 되는 과목들이 나오게 됩니다. 과목도 여러분이 선택한 과목하고 선택하지 않은 과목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스크립트 고급에서 보시면 요거는 제가 선택한 과목이고 이건 아직 등록하지 않은 과목인 거죠. 네, 됐습니다. 그래서 과목도 여러분이 클릭을 해보세요. 여기를. 그러면 그 과목에 해당이 되는 아이템이 나타납니다. 상세 정보인 거죠. 예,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과목당 진행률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예, 됐죠? 예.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이제 설명이었고요. 이제부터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학습을 해 나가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스크립트 기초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먼저 기초를 먼저 선택을 하고 여기 아이템을 이제 읽어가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미 여러분은 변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는 가정하에 한번 해볼게요. 변수에 대한 공부를 본인이 했어. 난 정말 마스터한 것 같아. 그럼 여기 한번 체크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여기 나온 질문, 즉 변수를 여러분이 하나를 만들 수 있나요? 물어봤어요. 그럼 진짜 만들 수 있어야 돼. 그냥 응이 아니라 코드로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는 코드를 말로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변수 하나 var name는 내 이름 값 넣으면 만들 수 있지? 이렇게 이런 식. 예, 만약에 둘이 이거를 보고 계신다면 한 명은 대답을 하고 한 명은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체크를 하는 방법도 있죠. 네. 아무튼 이것처럼 한 번 더 다시 밑에 거 읽어볼게요. 여러 개의 변수를 만들 수 있나요? 그래, 만들 수 있어. 이렇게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 직접 진짜 본인이 이걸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정말 만들 수 있는지, 내 정말 자신 있다, 코드를 보여줄 수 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변수의 값을 바꿀 수 있나요? 변수의 값을 알아낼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 나 다 할 수 있어. 그러면 여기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체크. 그죠? 체크를 하고 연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알고 있어. 그래, 나 자신이 있어. 나 정말 마스터했어. 형변환은 알고 있나요? 형변환? 나 의미 알고 있어. 형을 바꾸는 거잖아. 명시적 형변환은 명시적 형변환은 자바스크립트 엔진 자체가 암암리에 바꾸는 거잖아. 뭐 이런 거 이렇게 예제는 이렇게 이게 바로 명시적 형변환이야. 이렇게 설명할 수 있으면 또는 보여줄 수 있으면 이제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체크할 때마다 이렇게 진행률이 올라갑니다. 이 진행률이 여기도 그 과목도 올라가고 카테고리도 올라가고 전체 달성률도 올라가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지금 바뀌죠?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활용을 하시면 되고, 이건 이제 학습한 사람 또는 이제 학습하지 아직 않은 사람, 그분들은 여기 질문에 대한 내용을 채울 수 있게끔 여러분이 학습하시면 돼요. 변수 하나 만들기, 나 모르는데 검색해서 변수 하나만 하는 맞는 방법은, 자바스크립트 변수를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검색하면서 얘를 하나씩 해당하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공부하는 방법도 있어요. 예, 지금 두 가지 설명을 했죠. 예, 이렇게 하는 방법. 또 하나의 방법은 소셜 스터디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학습을 했어. 근데 아는 것 같아. 이 질문에 대한 내용을 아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직접 예제를 만들기는 그렇고 나는 한번 테스트를 하고 싶어. 실제. 그러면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요 소셜 스터디에 해당 그 저희 소셜 스터디 아시죠? 거기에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문제를 푸세요.
실제 문제가 있거든요. 여러분의 변수를, 여러분의 이름이 담긴 변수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뭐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걸 스스로 푸는 거예요. 그리고 다 풀었다. 나는 다 완벽하게 풀었다. 그러면 여기 와서 이렇게 체크를 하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저희 그 스터디 가이드 서비스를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쭉 채워서 여기 전체 달성률이 100% 될 때까지 여러분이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그 스터디 맵을 활용한 스터디 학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그 게시판에 질문과 게시판이 있거든요. 거기에 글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